네, 안녕하십니까. 노인 윤리 강령을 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가정이나 사회에서 존경받는 노인이 되도록 노력한다. 하나, 우리는 경로의 호칭과 윤리관과 전통적인 가족 제도가 유지 발전되도록 힘쓴다. 하나, 우리는 청소년을 선도하고 젊은 세대에 봉사하며 사회정의 구현에 앞장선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제가 지금 벌써 세 번째 나온 것 같은데 저 모습을 보니까는 느낌이 어때요? 아, 지난번에 이놈 저놈 그래도 다 만나봤지만 그래도 네가 조금 괜찮다 싶으면 박수 한번 주이소. <laughs> 야, 이거 봄은 봄인데 젊아저하고 같이 데이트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싶으면 박수 한번 주고 있어요. <laughs> 예, 아이고 박수 주셔서 감사합니다. 젊어서도 말을 나왔나 꼴도 보기 싫다 싶으면 박수 한번 치보십시오. 그런데 저 집에서는 막 치는 소리가 들리고 있대. 감사합니다. 저를 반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어때요? 복종이 어떻습니까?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니까 꽃이 많이 피었더라고요. 그죠? 이 꽃만 보면 나는 봄처녀, 네, 우리 젊었을 때 우리 동생들, 여동생들, 네, 이렇게 우리 여기 계신 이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여동생들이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요 볼 때마다 저는 이런 시를 읊습니다. 어떤 시를 읊느냐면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는 시가 있어요. 내가 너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너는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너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너는 내게로 와 꽃이 되었다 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이름을 불러준다는 그 자체가 참 의미가 깊은 것 같아요. 우리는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의미가 되고 싶다. 그러듯이 우리 서로 우리 이 내 자신의 이름을 어떻게 보면 무슨 어머니로 있다가 할머니로 있다가 내 자신의 이름이 잃어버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그래, 내라도 내 이름 불러주자 라는 생각하면서 내 자신을 한번 꼭 껴안아 봅니다. 껴안았습니까? 네. 그러면서 토닥토닥 두드립니다. 자, 자기 이름을 자기가 부릅니다. 제 이름이 뭐라고요? 성지한이죠. 자, 저는 제 이름을 부릅니다. 지한아, 본인들은 본인 이름 부르세요.
종래야, 준호가
지안아, 살아오느라 고생했다.
살아오느라 고생했다.
사랑하느라 고생해.
네가 최고다.
네가 최고다.
앞으로도 잘 부탁한대.
앞으로 잘
네, 그러면서 자기 몸을 한번 싹 이렇게 쓰다듬어 주세요. 맞죠? 고생했죠? 자, 우리 그런 만큼 우리가 당당하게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은 우리 몸도 튼튼하고, 내가 한번 지금 좀 신나는 노래를 한번 틀어볼 테니까 집에서 같이 춤을 한번 춰보는 겁니다. 춤이 아니고 운동이다 생각하고 최대한 크게 흔들어 보는 겁니다. 가보자! 이거 뭐죠? 아, 신고산 타령 안다.
신고산이 우르르 항차가는 소리에 신고산에 그네비를 받고 집만 싸우나
그렇지! 손을 올리고 몸을 최대한 크게 하면서 자, 요걸 손으로 가지고 한번 흔들어 봅니다. 반대로!
님을 만나
자!
설커러지려나
자!
모두가 내 사랑이로다.
모두가 내 사랑이래. 자, 손을 올리고 한번 돌려보자. 내가 땀이 나야 돼요. 지금 집에서 다 하고 계시죠?
가지마라 잡은 손 양멸치게 떼치고 훔쳐대니 발라당 황초는 고개를 넘구나.
그렇지?
어야 모두가 내 사랑이로다.
얼마나 좋아요, 그죠? 자, 신난다. 좋다. 아이고, 힘든다. 자, 숨쉬기 운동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숨쉬기 운동 한번 쭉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이 상태에서 같이 한번 왕년에 엄청나게 많이 불렀던 노래 시계바늘 한번 불러보고 가겠습니다. 그 전에, 자, 집에서 부르기 전에 우리 목청을 더 뜬다. 이야! 준비됐죠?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오, 들린다. 오, 오늘 우리 회장님이 특별히 오셨거든요. 회장님 목소리 들으니까 아무도 없는 것보다도 엄청 좋네요. <laughs> 나중에 회장님 노래도 한번 들어보는 시간 가져왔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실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신유의 시계바늘 한번. 자, 음악이 나오면 그렇지. 몸도 같이 박수 치면서 사는 못 들고 있던 야 필요한 뭐 생기는 것이 슬 시름을 털고 악몽을 웃어보고 웃어보자 세상아. 시계 하늘처럼 돌고 돌다가 강한 길을 이런 사람아 미련 따위 없는 거야, 후회 없는 거야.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아, 나 옛날에 많이 불렀다. 그래서 내 노래 안다. 엄마는 노래 부릅니다. 여러분요, 같이 들어봅니다. 나나나나나나 진짜 돈이 좋아, 여자가 좋아, 나도 여자가 좋더라. 술이 좋아, 친구가 좋아. 싫다는 사람은 없어. 아, 기도 한번 해보고 한번 해본다. 해보자. 시계 하늘처럼 돌고 돌다가 강한 길을 잃은 사람은 미련 따위 없는 거야, 후회 없는 거야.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세상살이 다들은 가지마. 헤이! 하여튼 저는 솔직히 저는 노래는 못합니다. 노래는 못하는데, 그런데 흥 하나는 치기 주니까 흥은 솔직히 내 좀 어디서 딱 가면 관광버스 딱 타고 가잖아요. 거기서 흔들고 노는 거 이거 둘째가라면 진짜 서러울 정도로. 이번에 한번 좋은 기회가 나면 진짜 저 코로나 때문에 관광버스 타고 가면서 안에서 흔들고 노는 거, 나 이거 남한테 치기 싫거든요. 기회 나면 꼭 한번 같이 시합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 더 해봅시다. 부초 같은 인생. 우리 저번에 했던 거 있죠? 이거 옛날에 불렀던 노래, 이런 노래 한번 점검해보는 차원에서 가보도록 합시다. 가자. 부초 같은 인생. 이렇게 놓을 때 분위기 한번 딱 잡아보는 겁니다. 이렇게 한번 노래다 하고 노래만 하지 말고 얼굴에 따른 내 분위기도 잡아보는 겁니다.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몸을 쥐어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야. 웃으면서 살아보자. 천년을 살리오 한백백년을 살리오. 그래 우리가 천년을 살겠나 만년을 살겠나. 꽃이 우리 되어 날아가 부초 같은 우리 인생. 우리가 살면 천년을 살겠나 만년을 살겠나. 우리가 살고 있는 동안만큼 막 다 편하고 재밌게 지내는 거야. 맞죠? 배고 흔들고 한 걸음 길을 걷다 보람 있는 인생 웃으며 걸어갈 게 아니라 정으로 천년을 살리오 안면을 살리오 세상 가는 길 나 옳지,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죠. 헤이! 네, 좋습니다. 하여튼 음악이 나오잖아요. 제가 우리 이 노래교실 오늘 목적이 뭡니까, 그죠? 이렇게 흥을 내고 그냥 뭐 누가 뭐 알아줄 기가 말기가 알아서도 좋고 또 흥을 내는 그 모습이 또 그래, 흥을 내는 그 모습이 오래 살게 만드는 게라 집에서 내 혼자 흔들면 절대로 뭐 그거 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재밌게 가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이소연 복지사님도 계시고 이러는데 회장님도 계시고 하는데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왜 감사하게 생각하느냐? 솔직히 이거 괜찮아요. 이거 산지가 작년에 샀어요. 내가 한번 입어볼게요 샀는데 이놈의 코로나가 와가지고 입을 기회가 없었어요. 구석에 푹 처박혀 있는 거 보니까 참 마음이 안타깝더라고. 그런데 이소연 복지사님과 회장님과 우리 이렇게 이 자리에 라도 뵐 수 있게끔 이렇게 오게 하는데 뭐, 아, 그래. 이 옷 입고 가자. 그러면 이 옷을 입을 기회를 주셔서 나는 감사하다 이 말입니다. 예. 세상 사람이 사는 게 뭐 그렇게 있습니까? 감사하다고 생각하면요, 맨 만사 모든 게 다 감사한 일입니다. 맞죠? 예, 그러니까, 그럼 하여튼 우리 이렇게 해주신 또 우리 이소연 복지사님과 그리고 회장님과 우리 은종예 쌤과 이런 분들, 우리 계신 분들한테 감사하다는 인사 지금 드리고 있죠. 감사합니다. 아, 그렇지. 예. 요거, 그 다음에는, 저 뭐야, 은종예 쌤이 했던 건데 지금 됐나? 그냥 가지고. 그러면, 오늘 노래는요, 주인공은 나야, 나. 주인공은 나야, 나. 이 노래 했을 겁니다, 아마. 그런데 신나고 엄청 좋아요. 누가, 뭐 내 아들이 있다고 하지만 아들이 내 인생 살아주는 것도 아니고 내 인생은 누가?
내 인생은 누다? 주인공은 나다.
나다!
라는 겁니다. 한번 가봅시다. 내 인생은 내 거, 주인공은 울어도 봤어. 활짝 웃어도 봤어. 다 알고 있을 겁니다. 바람도 봤어. 쿵짝 쿵짝 이왕이라면 남은 내 인생 꽃길이나 난 척해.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금 같은 세월 한번 가면 후회하는데 걱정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 하고 삽시다. 그래 그래 내 인생은 내 거, 주인공은 맞죠? 맞죠? 그죠? 이러더라고 딱 맞아요. 내 인생은 내 인생은 내 거, 주인공은 나야 나. 맞습니다. 누구 거라고요?
나가!
그래! 지금 뭐 이거 뭐야? 뭐 내가 조금 옛날과 젊은 시절보다도 조금 뭐 힘도 없고 솔직히 주름살도 있지만 그래도 이 몸을 사랑해줄 사람은 내가 먼저 내 자신을 사랑해줘야 되지. 나를 내가 사랑해주지 않는데 나를 먼저 사랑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거야. 그래서 내 인생에 내 것, 내 인생을 소중하게 생각하자. 당당하게 가자라는 노래입니다. 요걸 갖다가 한 소절씩 먼저 가볼게요. 요건 코러스가 해줍니다. 내 인생은 내 거. 맞다, 그죠? 주인공은 나야.
산악회 불에
자, 이것을 보면은 내 인생은 내 거 하잖아요. 그죠? 맞죠? 내 인생, 주인공은 나야, 나. 우리 영화 많이 보면 물론 이렇게 엑스트라도 있지만 그래도 주인공이 우리가 굉장히 시선을 집중 다 받잖아요. 그죠? 그래, 내 인생의 주인공은 누구다?
나야, 나!
내가 내. 그래, 나야, 나. 그래. 울어도, 자, 그렇게 코러스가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울어도 봤어. 울어도 봤어.
웃어도 봤어. 여기서 또 흔들어주는 거. 하여튼 우리 트로트는 보면 흔드는 게 많이 나옵니다. 그때 흔들어주는 거. 울어도 봤어 그냥 가고 웃어도 봤어 이렇게 흔들어주고 갑시다. 그 다음에 산전수전 다 겪어봤어. 산전수전 다 이렇게 한번 넋을 놓듯이 한번 툭 들어뜨립니다. 산전수전 다 겪어봤어. 세상에 산전수전 안 겪어본 사람이 있어요. 그죠? 그런 감정으로 불러봅니다. 다 겪어봤다. 그래도 이왕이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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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제 남은 내 인생, 남은 내 인생. 그러니까 다 겪어봤지만 이왕이라면 남은 내 인생, 남은 내 인생, 남은 내 인생. 꽃길이면 나는 좋겠어. 사람은요, 노후를 잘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왕이라면 남은 내 인생 꽃길이면 좋겠어. 이렇게 감정 한번 팍 넣어봅시다. 꼭 남은 내 인생 꽃길이면 나는 좋겠어. 여러분, 남은 인생 다시 바뀌면 좋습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이 부분 잘 불러야 돼. 알겠죠? 꽃길이면 나는 좋겠어. 그렇지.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아니, 돈으로 살 수 없는 게 뭐고? 금 같은 세월. 그래. 아, 돈으로 살 수 없는 게 이 금 같은 세월이구나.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금 같은 세월. 한 번 가면 오지 않는데. 맞죠? 가고 나니까 오나 어때? 안 오잖아요. 그죠? 한 번 가면 오지 않는데 주저하지 말고, 기죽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좋은 아이가 이거 가사를 다 주저하지 말고, 빨리 갑시다. 이거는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 하고 삽시다. 하고픈 일 하고 삽시다. 이제 남은 인생 꽃길이 되려면 꽃길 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 그래 내 인생은 내 거, 주인공은 나야. 감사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끝! 쉽죠? 자, 가보겠습니다. 자꾸 집에서 들어보시면 됩니다.
내 인생은 즐거운. 자, 준비하시고. 울어도 봤어, 웃어도 봤어, 산전수전 다 겪어봤어. 맞다, 싸울 수 있죠. 우리와 꾸야여 남은 내 인생 꽃길이란 나는 지켜냈어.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금 같은 세월 한 번 가면 오지 않는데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 알고 삽시다. 그래 그래 내 인생은 내 것, 즐거운. 많이 들어봤다, 그죠? 하도 이 노래가 좋아서 제가 다시 리바이벌 해볼 겁니다. 같이 해봅시다. 네. 내 거. 아, 준비하시고, 아주 힘주고. 울어도 봤어, 웃어도 봤어, 산전수전 다 겪어봤어. 하나 둘 셋 넷. 우리와 꾸나요 남은 내 인생 꽃길이란 나는 지켜냈어. 마지막 꽃길 낸다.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금 같은 세월 한번 가면 오지 않는데 하나 둘 셋 넷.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 알고 삽시다. 그래 그래 내 인생은 내 것, 즐거운. 한 번 더 갑시다. 준비하고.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금 같은 세월 한 번 가면 오지 않는데 하나 둘 셋 넷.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하고픈 일 알고 삽시다. 그래 그래서 즐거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내 인생은 내 주인공은 나야. 예! 어우야. 집에서 많이 연습해 보시고요. 뭐 이거 새 노래 부르니까 머리가 찡하죠, 그죠? 연습하시고 제가 우리 은종리 쌤하고 저하고 같이 했던 거 이거 다 나중에 노래자랑 할 거거든요. 그럴 때 돼서 이런 노래 연습 많이 하시고 그렇게 또 그래야 치매 예방도 되고 건강도 계속 유지된다니까. 오늘 은종리 쌤하고 같이 오면서 말씀을 들어보니까 오랜만에 뵀던 분, 저 다른 복지관에서 오랜만에 뵈니까 세상에 그동안 1년 동안 너무 많이 나이가 들어 보인대요. 그러니까 집에서 이 몸은 자기가 가꾸기 나름이거든요. 그래서 자꾸 위축되면 안 되고 노래 부르고 몸을 많이 흔드셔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마지막으로 우리 같이 갈 수 있는 아미새 노래 하나 부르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되겠죠? 자, 디스코로 갈게요. 가자! 자, 손 들고 여기 큰날 소리가 아닙니다. 사랑받고 인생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애간장만 태우는 여자 한없는 떨어지고 보는 여자 빨간색이 떨어진 남자 인생 극장아미새 아미새 오늘 울린다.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자, 따라오세요. 손. 온유할 수 없는 새 아미새 당신. 여러분은 아미새 남자의 애탄 마음 태우는 여자 누가 나를 말만 하면 눈물 흘리네. 떨어진 나타나 극장아미새 사랑인가. 아싸! 사랑인가. 아미새 아미새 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하나 둘 셋. 사랑인가. 아미새야. 예! 아이고, 예. 항상 뭘 하든 간에 속이 시원한 느낌을 많이 받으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집에서 계속 여러분들도 마음이 이게 그냥 보고 있다가 이렇게 끝나면 좀 답답해. 같이 선생님도 이래 하지만 여러분도 다 크게 시원하게 이렇게 하셔야 속이 시원해. 시원해야 병도 안 오고 오래 산다. 맞습니까? 맞으면 힘차게 함성하게 박수 치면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우와! 다음에 봐요.